며느리가 예전 같지 않다고 느껴진 적 있으신가요? 사실 딱 세 가지 순간에 마음이 다칩니다. 잠깐 화면 두 번 터치해서 좋아요 눌러주시면 뒤에서 말씀드릴 가장 위험한 순간을 놓치지 않으실 겁니다. 첫째, 아들 편만 드는 순간. 며느리는 말은 안 해도 아, 나는 이 집 사람이 아니구나 하고 느낍니다. 둘째, 도움 준 걸 티냈을 때. 손주 봐준 거, 반찬 해준 거 고마워하지만 부담은 두 배로 느낍니다. 셋째, 은근한 비교가 튀어나올 때. 우리는 원래 다른 집 며느리는 이 말 한 줄이 며느리 마음을 차갑게 만듭니다. 잠깐, 우리 이렇게 중요한 가족 이야기 나누고 있는데 혹시 구독 안 누르신 거 아니죠? 구독 눌러두시면 가족 관계 지혜 계속 전해드릴게요. 결국 며느리와의 관계는 말투 하나로 좌우됩니다. 여러분은 어떤 말이 가장 어려우신가요? 구독 누르시면 다음 영상에서 며느리 마음 여는 법 알려드릴게요.